I was yours, you were mine.
커피를 배합해서 만들었고요. 위에 올려드린 젤리 같은 식감의 오렌지 퓨리도 함께 드시면 바로 코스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드시고 계신 커피 먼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Didn't know that the honeymoon's just a phase.
저희 welcome dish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저희 이번 Perlen 코스의 주제는 커피벨트를 지나는 현대를 느낄 바라면서 준비를 해봤고요.
Now I understand, learned it firsthand.
제공해드린 welcome dish는 blood orange granita라고 합니다.
You thought it would last forever.
그라니따는 이탈 오렌지랑 달콤 쌉싸름한 더치커피를 배합해서 만들었어요. 위에 올려드린 젤리 같은 식감의 오렌지 퓨리랑 같이 드시면 신...
Oh, you should have loved me better. Should have loved me better, 'cause we might still together.
저희 첫 번째 코스의 커피는 에티오피아 게뎁 우리라는 커피인데요. 이름 그대로 에티오피아 게뎁 지역의 소농들이 수확하고 우리 washing.
Before we split up, always believed we would never.
너도 같이 나오게 찍어줘.
Till the afternoon, till the afternoon. That was when the moon started to become blue.
별로 없는데 괜찮은데?
Oh, so I surrendered, 'cause I couldn't see things getting better.
네, 알겠습니다.
No, in the afternoon, in the afternoon.
엔셋이라는 작물은 그 모양이 바나나랑 닮아 있어서 가짜 바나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가짜 바나나라는 별명에 걸맞게 이탈리안 머랭으로 바나나 무스를 만들었고요.
그 아래는 녹색으로 색깔을 입힌 화이트 초콜릿을 이용해서 엔셋의 잎을 표현해봤습니다. 옆에 보시는 새로운.
드실 때에는 모든 재료들을 소량씩 함께 드셨을 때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세요.
이래놓고 유튜브 지금 안 올린 지 사 개월 된 거 알아?
어, 그랬더라.
근데 너무 일찍 끝난 거야. 다섯 시 십 분 전에 다섯 시 끝났어. 그래서 어, 근데 뭐 저번 안 해요? 내가 라고 그 말 한마디 잘.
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치커피 들어가 있고요.
광고 찍으세요? 맛있지?
단맛은 똥이 망고의 단맛으로 느껴보실 수 있어요.
좋아요. 선생님?
알코올 성분은 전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일반적인 커피여서 실제 위스키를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만 저희가 특별한 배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혹시 어떻게 질문 있으실까요?
누구 계시네요?
위스키 어떻게 드릴까요?
일로 와봐. 썸네일 건질게.
하나, 둘, 셋. 어차피 동영상이야 캡처할 거야.
<laughs>
어, 사진, 사진.
이게 뭔가 너무 매운맛이 들어와가지고 어, 이거를 코스를 끝나고 나면은 마카롱을 제일 많이들 기억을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방송용 멘트죠?
코스에 꽂혀 있는 그 빨간색이
오랜만에 만나는 만큼 또 재밌게 얘기를 하고 그런 색다른 공간에서 즐길 수 있어요.
You say that I'm psychotic,
저희 마지막 코스 음료인 위스키 더치인데요. 저희 펠른의 시그니처 메뉴이기도 합니다.
but then you like it like that.
과테말라 원두를 사용해서 위스, 어, smoky한 맛을 더했고요.
It's like every time the conversation changes, and I want you right back, right back. You say that I'm hypnotic,
Cheers!
and that I caught you like that.
네, 커피 오마카세입니다. 지금 채널에이에서 촬영 왔어요.
아!
음.
더 있어도 되는 거야? 아, 진짜?
안녕하세요. 어떠셨어요?
뭘 어때요? 맛있는 거 먹은 거지.
다음 타임 분들이 줄을 서 있어요.
저기 줄 서. 아, 그거야?
어, 여덟 시 타임 분들이 줄을 서 있어.
아, 진짜?
시간제를 놓는 분들.
아, 진짜?
네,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우리 진짜 맛있는 거 먹었네, 오늘?
끝이야?
질문 줘요.
어떠셨어요?
요즘에 또 코로나 시국이잖아요.
관웅이.
네. 코로나 시국인데 마치 세계 여행을 온 듯한, 에티오피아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관웅이 지금 걸어가는 게 너무 웃겨.
좋아요, 구독!